실록이 짙은 계절, 희망과 치유의 연등을 함께 밝히자는 슬로건으로 불기 2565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법주사 대덕 큰스님들과 이시종 지사님, 김병우 교육감님, 박문희 도의회 의장님, 정상혁 보은군수님, 구상의 의회 의장님 및 많은 귀한 분들을 모시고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함을 기쁘게 생각합니다. 부처님께서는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중중무진의 관계, 즉 연기법 속에 자리하고 있다는 진리의 말씀을 하셨습니다. 지금 우리는 코로나로 인해 불안 불편이 지속되고 있습니다. 우리 모두가 어려운 현실에서 벗어나 희망과 치유를 위해 회복력 있는 삶이 하루빨리 올 수 있도록 모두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 봉축 행사에 참여했던 모든 분들이 행복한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드리고, 오늘 이 행사가 있기까지 법주사 대중스님과 소임자 스님, 신도의 임원진, 종사원 및 포교사, 오늘 행사를 위해서 이 밖에 많은 도움을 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